내가 선턴이면은 카드도 없어요. 그래서 그냥 거미 집는 걸 추천드립니다. 수리검포랑 궁합도 좋고. 수리검포 한 장 더 나왔어야 되는데. 아, 좋아요. 한 판만 돌리고 방종할게요. 난다나라 두 장에다가 영능 더하면은 뭐 칠 댐씩 들어가니까 필드만 잡으면 된다는 마인드로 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오히려 사냥꾼이니까 <laughs> 직공을 달려야지가 아니라 사냥꾼이니까 딜은 어차피 충분히 남으니까 필드만 잡으면 뭐든지 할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더 필드를 중시해야 돼요. 마법사는 차라리 필드 내주고 불기둥으로 따라가기 있죠. 사냥꾼이기 때문에 필드에 가장 중점적으로 신경을 쓰셔야 돼요.
사냥을 시작하지. 이놈을 추격해주마.
삼 코가 많은 덱이어서 갈아줍니다. 이 코랑 일 코 찾아야 돼요. 일 코도 세 장 있었죠. 망했어. 아직은 드로우를 좀 보기 때문에 예, 일단 뭐 양심적인 캐릭터들 맞죠. 저거는 동전 쓴 것까지 쳐서 제가 조금 손해. 요걸로 잡을 거 없으면 망하죠. 차라리 곰 나오면 그냥 살상으로 잡습니다.
돌격 준비 완료.
어, 이거는 제가 이득 봤어요. 구울과 저격은 일 대일 교환인데 얘는 하수기 때문에 아, 요거
입찰해도 될까?
스톰윈드로 잡아도 돼요. 도발까지 있고 제가 뭐 이 정도로 지금 상대가 돌냥일 리가 없어요. 투기장이기 때문에 아직 괜찮아요. 일 칠로 이 일 잡고 치사 쓰면은 이젠 비벼진 거 맞습니다. 그러면은 누더기가 유일한 희망이 되는 거고, 치사 쓰고 영능은 그나마 괜찮아요. 요게 치사가 한 장 더 있거나 이제 침묵 이면은 제가 망한 거고,
다들 선생님에게 주목.
사증이 있어도 지금 망하고, 아 이러면은 괜찮습니다. 이러면 살상을 쓸까요?
나는 혼자 사냥하지.
아, 무기를 제 내기 전에 먼저 낄 걸 그랬나? 어차피 쟤는 일일이면은 삼 일 잡으니까. 그러니까 썩은 위액은 어떤 직업이나 투기장에서 좋은 카드고, 어, 저거는 약간 상대의 비참한 지금 교환이거든요. 핸드에 있는 모든 카드가 직딜에 관련된 카드라면은 어떻게든 도발만 뚫으면 내가 이긴다라는 생각일 수도 있는데 칠 코스트에 하기에는 너무 아쉬운 행동입니다. 그물거미가 쓸데없는 걸 줬어. 아, 이건 좀 고민이 되는데.
국왕 폐하를 위해, 명예를 위해. 나는 혼자 사냥하지.
일단 제가 제압기는 없는 상태니까 최악의 경우에는 로켓병으로 박치기 해야 되고. 일단 개풀 나왔어요. 어, 살상을 저기다 빼나요? 다 잡았으니까 이득이다라는 부분인가?
그것도 무기라.
이게 영능만으로는 여섯 번을 쳐야 되고, 킁킁이 살상을 제 본체에 넣었으면 제가 죽었을 건데 약간 이해가 안 됩니다. 아이고,
폐하를 위해.
정리를 되게 중요시하는 사냥꾼이죠.
나는 혼자 사냥하지.
그러면은 저는 다음 턴에 십사 딜. 그러면 킬각은 제가 보통의 경우는 더 빨리 나와요.
고철성에서 돌아왔습니다.
치유 로봇 나왔어요. 어, 그러면은, 아, 근데 또 정리하나요?
지도에 나온 곳이 여기군.
이러면 좀 위험해졌는데?
나는 혼자 사냥.
존경합니다.
일단 저는 두 턴 동안 오 대 일, 삼 대 일, 이 대 일로 십 대 일, 십 대 일로 이십 대 일이 가능하고, 문제는 상대가 하수를 낼 경우에는 내가 킬각이 나오기 때문에 먼저 정리를 또 해야겠죠. 네, 사실상 본체에 박았으면은 제가 무조건 졌어요. 치유 로봇이 핸드에 있었으면 오히려 살상을 더 본체에 박았어야 되지 않았을까. 이거 영웅으로 잡으면은 다음 턴 킬각으로 나오니까 결국 일 대일 교환해야 되고요.
나는 혼자 사냥하지. 나는 혼자 사냥하지.
죽어라, 애송이.
이러면 제가 지겠는데? 칠 댐.
뿔엄니한테 까불지 마.
졌어.
잘 싸워. 정복하게. 물 습격해주.
이게 픽이 잘못됐었네요. 검기가 아니라 그 누구죠? 사코 이 호 도발 집었어야 됐어요. 픽이 잘못됐어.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수고하셨어요. 빨리 끝날 것 같다고요? 빨리 끝나면 안 돼요. 망승을 많이 해가지고. 목요일날 아마 다시 할 것 같고, 혹시 바뀔 경우에는 제가 일정을 제 멋대로 수정을 합니다. 그것까지 참고를 하셔야 돼요. 다음에 봐요.